안녕하세요, Rebirth TV입니다. 오늘은 그 건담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제가 어릴 때 팔십 년대 초죠. 유치원 때 손바닥만한 건담, 건담, 건캐논, 건탱크 이렇게 세 개의 소프비로 된 그런 장난감이 있었는데요. 그 장, 그 제품은 제가 지금까지도 아직 구하지 못했어요. 사실 다 그 이후, 이후로 다시 본 적도 없고 그런 것들이 꽤 있죠. 이제 타이거 마스크, 여러 명의 타이거 마스크가 들어있는 그 소프미, 그것도 어릴 때 참 너무 좋아했는데 다시 본 적이 없고, 다만 요 제품은 박스가 이건지는 확실치 않지만 여기 Made in Korea라고 되어 있죠. 이제 제가 유치원 때 저희 집 근처에 장난감을 많이 사오는 그 꼬맹이가 있었어요. 근데 이제 그 친구가 어 항상 뭐 이렇게 장난감 신제품 생기면 그걸 들고 놀러 왔었거든요. 그래서 처음 저, 또 이렇게 접했던 그 건담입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어, 건탱크, 건담, 건캐논 들어가 있고요. 코어 파이터가 요 분리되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것 때문에 더 기억이 굉장히 선명하게 나는데 이게 쇠로 돼 있었거든요. 그래서 아, 요게 뭐 어디에 들어가는 부품일까 했는데 이제 걔가 건담을 가져오면서 이렇게 알고, 알게 됐었죠. 어, 이게 그 삼총사가 콤비네이션 세트라 그래서 어, 상체와 하체가 어떻게든 다 이렇게 조합이 되는 그런 건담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자, 건캐논이, 어, 건캐논이 이렇게 건담 다리를 가지고 있고요. 건탱크가 건캐논 하체를 끼고 있고, 이렇게 해서 마음대로 이렇게 베리에이션 해서 가지고 놀라는 그런 제품이었죠. 음, 이건 아마 수출판인 것 같아요. 그때 이런, 이런 식으로 해서 어, 국내에서 건담을 만들어서 판매를 하고 했습니다. 자, 이렇게 내용을 보시면 어, 이게 부품이 지금 완벽한 상태는 아니에요. 이게 뭐 좀 빠져있는 부품이 있습니다. 이건 아마 건담 라이플일 것 같은데 그건 비어 있고요. 건캐논은 주먹이 발사가 되지 않는 형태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냥 손이 일체형으로 되어 있고, 건담은 주먹 발사가 가능한 이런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건캐논은 이런 무기를 이 표, 어깨에다 꽂을 수 있게 되어 있고요. 무기는 전부 다 이렇게, 어, 건캐논, 건담, 아, 건탱크, 건담, 건캐논 다 무기를 꽂을 수 있는 그 포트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한번 꺼내 보도록 하죠. 자, 하체는 전혀 움직이지 않는 형태로 되어 있고요. 이 건담의 이 하체는 사실 굉장히 움직이기 불편한 초기 디자인은 그렇게 되어 있죠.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얼굴 보면 상당히 그 정겨운 건담의 얼굴 형태를 갖고 있습니다. 가슴판에는 건담 딱 써 있고요.
이게 어릴 때는 굉장히 크게 느껴졌었거든요. 그 뭐 어린아이 손으로 봤으니까 그랬겠지만, 여기 끝에 이렇게 빨갛게 어, 마무리가 되어 있고 버튼이 있는 게 어, 예쁘게 보입니다. 근데 이 주먹이 한쪽밖에 없지만 어, 잘 고정은 안 되는 것 같아요. 제가 몇 번 껴봤는데 이게 자꾸 툭툭 발사돼 버려서 그냥 주먹 없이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건담의 특징은 대부분 다 가지고 있죠. 여기 요 부분도 그냥 노란 스티커 처리를 했고요. 여기 이 노란색, 이것도 굉장히 특징이죠, 어떻게 보면. 그리고 여기도 노란색 스티커로 처리를 해줬습니다. 자, 그리고 발 스커트 부분, 요건 빨간색 처리를 해줬고요. 이렇게 보면, 자, 이 뒤편에도 어, Made in Korea라고 어, 적혀져 있습니다. 여기 빔샤벨을 끼울 수 있는 그 장소가 어, 제공이 되어 있고요. 어깨에는 어, 무기를 장착할 수 있고, 팔도 이런 식으로 그냥 빠지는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당연하게도 여기가 이렇게 분리가 됩니다. 어, 그냥 스냅식으로 딱 이렇게 끼웠다가 뺄 수 있는 방식이고요. 뭔가 버튼이 따로 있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자, 이 느낌만으로도 참 예쁜 것 같아요. 얼굴은 이렇게 약간 신축성이 있는 소재로 이렇게 손으로 누르면 찌그러지는 그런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플라스틱이 아니고요. 어, 폭신폭신한 고무 그런 재질로 되어 있어요. 자, 그리고 이 건담의 바주카포, 어, 이 부분은 어깨의 형태하고 이렇게 똑같이 되어 있어서 따로 뭐 고정 장치가 있진 않지만 어깨에 이렇게 정확히 딱, 어, 올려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 발칸포 자세를, 바주카, 바주카 자세를 취할 수 있고요. 여기 이렇게 조준 포트가 있는 게 재밌네요. 자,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건 이 코어 파이터죠. 어릴 때 이, 여, 이게 그 쇠로 되어 있거든요. 요 코어 파이터 위하고 아랫부분이 쇠로 되어 있어서 이게 제법 무겁습니다. 정말 만져보시면 제법 무거워요. 그래서 어릴 때 와, 이게 도대체 어떻게, 어떻게, 어, 변형이 되는 거지 하고 되게 신기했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코어 파이터 느낌은 대부분 이렇게 가지고 있죠. 뒷부분 좀 밋밋하게 되어 있지만 여기 이 바퀴도 쇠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잘 굴러가는, 상당히 잘 굴러갑니다. 이런 느낌을 갖고 있고요. 자, 여기 앞부분은 이런 식으로 그냥 분리가 되고요. 날개, 자, 날개는 위로 접혀지는 게 아니고 그냥 옆으로 이렇게 딱 슬라이드 돼서 이렇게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박스에는 코어파이터가 이렇게 바닥면이 이렇게 어, 안쪽으로 합체하는 것처럼 그려져 있어요. 이렇게 되어 있고, 이렇게 해서 자, 어, 조금 더 무거워진 건담을 즐길 수 있습니다. 상당히 무거워져요. 요거 하나만 넣어도 어, 굉장히 무게감이 느껴집니다. 나중에 뭔가 주먹은 좀 잘 어울리는 걸 하나 좀 구해서 이렇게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삼총사에 어울리게 여기 이제 다행스럽게도 코어파이터가 없이 그냥 다, 어, 결합이 되는 건탱크입니다. 제법 고증 있게 그래도 만들어졌죠. 다리 부분에 요 특색 있는 모습, 여긴 또 은색으로 도색 처리를 해줬고요. 어, 노란색 스티커를 많이 써서 포인트를 줬네요. 여기 동그라미 부분 이쪽하고 마찬가지로 어깨는 그냥 빠지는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팔도 그냥 막 호환해서 낄 수 있을 것 같고요. 이것도 머리가 이렇게 좀 낭창낭창한 고무 스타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도 디테일은 제법 다 있는 편이죠. 어, 제가 굉장히 어린 시절이었기 때문에 그때 뭐 건담을 볼 수도 없고 저게 무슨 로봇인지 뭐 건담은 미국 방송 이런 데서도 안 해줬으니까요. 자, 여기도 아주 작게 Made in Korea라고 이렇게 찍혀 있네요. 음, 볼트 방식으로 상당히 견고하게 이렇게 만들어줬습니다. 음, 아마 이 제품이 기억나시는 분들은 어, 조금 이렇게 부잣집이셨거나 굉장히 조금 세대가 이제 훌쩍 돼버린 분들이실 거예요. 그렇지만 의외로 요게 구성이 괜찮았기 때문에 어, 조금 여러분들이 만져보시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됩니다, 듭니다. 이제 기억에서 좀 잊혀지고 있다가도 어, 이거 물건을 보면 그런 게 좀 기억이 살아나는 것들이 좀 있잖아요. 자, 마찬가지로 건탱크, 건탱크도 왠지 굉장히 멋지게 만들어져 있어요. 이것도 여기에다가 한번 쭉 넣어보죠. 자, 넣어보고 여기도 자, 음. 이 건탱크는 이게 좀 나이가 들수록 아, 로봇은 저렇지 하고 더 리얼하게 느껴지는 로봇 중에 하나죠. 그리고 여기 무기가 어. 자, 이러, 이렇게 해주면 좀 더 완벽해진 모습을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어린이 완구답게 여기 옆에도 미사일 하나를 또 딱 껴줬네요. 이것도 이렇게 분해가 돼서 조금 더 리얼한 그런 탱크, 어, 캐터필러를 느낄 수도 있고요. 자, 그치만 역시 뭐 반짝반짝한 게 막 달려 있으면 더 좋죠. 음, 여기는 가슴이 아니고 또 여, 이쪽에 건탱크라고 또 딱 붙어 있습니다. 이 부분도 막 그 기관총처럼, 어, 특이하게도 오른손과 왼손의 그 디자인이 틀려요. 여기는 더 그 따발총 같은 느낌으로 이렇게 재현이 되어 있습니다. 머리는 역시나 약간 고무, 고무 재질로 되어 있고요. 이 고무가 푹신푹신하게 들어갔다는 거, 그것도 기억이 나요. 자, 여기 뒤에 등침 하나, 로켓, 어, 이것도 볼트로 딱 고정이 되어 있네요. 자, 이 제품은 건탱크는 이 바닥에, 바닥에 Made in Korea라고 적혀져 있습니다. 음, 역시나 이 바퀴, 어, 바퀴가 플라스틱으로 이제 좀 저가 제품들은 플라스틱으로 많이 만들었어요. 그러면 플라스틱은 잘 굴러가지 않죠, 사실. 하고, 자, 건탱크, 건담, 그리고 건캐논, 이렇게, 어, 삼총사를 발매를 했던 그런 시절이죠. 어, 그래서 이제 설명서대로 저는 이 건담 하체는 아카데미 천 원짜리 때문에 이 하체에 대한 기억이 되게 강해요. 그리고 덜그럭덜그럭 거리는 그 하체, 이게 결합이 딱 견고하지 않기 때문에 이거를 붙여야 되냐 그냥 분리를 할 거냐 항상 고민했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해서 건탱크에 건담을 이렇게 끼워보기도 하고요. 나름 자기만의 어떤 그런 좀 멋지게 하고 싶은 그런 포즈가 있겠죠. 그리고 한쪽 팔은 자, 이렇게 건캐논 걸 쓰고, 또 한쪽 팔은 아, 건탱크 걸 쓰고, 한쪽 팔은 건캐논 걸 쓰고, 이런 식으로, 어, 아이들은 막 또 레고처럼 가지고 놀았, 쓰, 놀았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음. 저도 그 친구가 이제 박스에 가져와서 몇 번 이렇게 또 모래사장에서 놀고, 어, 참 그 친구 얼굴도 이제 기억도 안 나네요. 굉장히 자주 놀았던 그런 동생인데, 어, 아무튼 장난감 자랑을 저로 이렇게 항상 자랑하러 왔던 그런 귀여운 추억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그 국산 제품들이 이렇게 얘기를 해보지 않으면 점점 이제 기억에서 다 잊혀지고 사라져 버리잖아요. 근데 이렇게 활발하게, 어, 정식 라이센스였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렇게 한국에서 생산을 하고 열심히 완구를 또 만들고 판매하고 그랬던 시절이 분명히 있었을 거예요. 그런 것들이 조금 잘 기억, 기록이 되어 있으면 책으로라도 좀 읽어보고 하면 참 좋을 것 같은데 그런 점이 참 아쉽습니다. 이제 요즘엔 뭐 완구 기술이 너무너무, 너무너무 좋아져서 어, 되려, 되려 이렇게 간단한 제품들이 나이가 점점 드시는 분들한테는 어울릴 수도 있겠어요. 뭐 정말 정교하고 디테일한 변신 뭐 이런 것도 좋지만 건담도 뭐 엠지 같은 경우도 내부는 훨씬 멋져지지만 점점 그 원래, 원래 디자인대로 자꾸 가고 있는 그런 느낌을 좀 받는데, 제 이 건담도 상당히 오래된 제 기억 속의 캐-, 캐릭터였구나 그런 생각을 하-, 하게 되네요. 자, 오늘 또 휴일인데 휴일 잘 보내시고요. 오늘 건담 얘기, 제 어릴 적 추억 얘기 한번 해봤습니다. 자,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